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Adobe Creative Cloud ACA 플래시 국제 자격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은 플래시의 네 번째 파트, 리치미디어 요소 수립을 이어서 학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위한 플래시의 주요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런 기본이 되는 주요 개념부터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래시의 모션 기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는 원래 움직임을 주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다양한 모션 기법이 존재합니다. 그러한 다양한 모션 기법들을 이번 챕터에서 하나하나 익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Shape Twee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Shape Tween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도형인 Shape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시려면은 반드시 그 상태가 Shape여야 된다는 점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Shape의 특성이 있었죠. 그 선택을 했을 때 특정한 덩어리만을 선택하거나 지우거나 빼낼 수 있고요. 선과 면이 분리되는 특성이 있었고요. 그리고 바로바로 색상을 변경하실 수도 있었고요. 네, 그러한 도형의 특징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어, 재미있는 형태의 Shape 애니메이션을 낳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미리 보기 화면인데요. 어, 왼쪽에는 오각형이 나타나 있고 우측에는 별 모양이 나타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서로 다른 모양의 Shape가 있을 때 첫 점과 끝점의 사이에 애니메이션을 넣어주게 되면은 마치 오각형이 어, 별로 변화되는 듯한 모습으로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이 나타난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플래시로 돌아가서 바로 이 Shape 애니메이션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Shape 애니메이션입니다. 지금 아래 화면을 보시면 Shape 애니메이션의 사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어떤 모양이었다가 나중으로 갈수록 다른 모양으로 바뀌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게 바로 Shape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러한 형태를 만들려면 왼쪽에 먼저 다섯 개의 각기 다른 모양을 그리고 오른쪽에 글자를 분해한 모양 상태 개체 다섯 개를 배치하시고 왼쪽 모양과 오른쪽 글자 모양 사이에 Shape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주시면 이러한 재밌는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플래시로 돌아가 이 Shape 애니메이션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를 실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플래시로 돌아오셨다면 새 문서를 만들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일을 새로 하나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Shape Tween의 기본 형태를 만들기 위해 도형 하나를 그려봅시다. 일단 도형을 그리실 때 하단에 옵션, 객체 드로잉 옵션을 해제하신 후에 몇, 어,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선의 색상은 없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면의 색상만 나타나 있는 사각형을 왼쪽에다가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오십 번 프레임 부분에다가 키프레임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오십 번 부분에 키프레임 만드시고 이 상태에서 사각형은 선택하여 지우시고 동그라미 그리고 색상을 다르게 하여서 오른쪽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현재 일 번에는 파란색 사각형이 있고 그리고 오십 번에는 노란색 원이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모두 다 모양, 즉 쉐입 상태인데요. 이 Shape Tween의 요건을 충족하려면 반드시 객체가 모양 형태여야 가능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중간에 이제 타임라인의 프레임 중간에서 tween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보시면은 모양 tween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영문으로는 Shape Tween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모양 tween 만들기를 실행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 키프레임과 키프레임 사이에 화살표가 들어가고 프레임 색상이 약간 녹청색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테이지 상에서도 이렇게 점차 중간 과정으로 변해가는 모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 번부터 엔터를 치고 보시면 서서히 사각형이 원으로 변해가는데 이때 색상과 모양이 함께 자연스럽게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여기에서 애니메이션 단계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단계별로 확인하실 때는 하단에 타임라인 하단에 있는 수많은 이런 아이콘들이 있는데 그중에 어니언 스킨 외곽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 어니언 스킨이라는 게 있어요. 어니언 스킨이라는 단추를 누르시면 타임라인에 이 넘버 부분에 이렇게 꺽쇠 같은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 꺽쇠가 어니언 스킨을 표현할 범위입니다. 이렇게 일부터 오십까지 어니언 스킨을 적용하시게 되면 점차 변화, 변해가는 과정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간 과정을 또한 보실 수 있는 것이 어니언 스킨이라는 옵션이었고요. 타임라인 하단에서 어니언 스킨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해제됩니다. 그 옆에 있는 어니언 스킨 외곽선을 누르시면 외곽선 모양으로 이 오브젝트가 어떻게 변경되는지 그 단계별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hape Tween이 적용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원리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특정한 도형에서 글자로 변경되는 원리도 쓸 수 있습니다.
자, layer 일, 지금 우리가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이 layer 일 말고 또 하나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일 번 프레임에다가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 layer 일에 잠금 표시를 해두고 layer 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다각형 별 도구를 가지고 화면에다가 또 다른 다각형을 그려줄 텐데요. 옵션에서 스타일을 별로 만들어 변의 수를 오로 하고 별을 화면에 그려볼게요. 자, 왼쪽에서 이렇게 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옮겨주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십 번 프레임으로 가서 keyframe을 만드시고요. 이 오십 번 프레임의 layer 이에서는 글자를 써주려 합니다. 자, 글자로, 별이 글자로 바뀌는 걸 해보고 싶어요. 색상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를 써주는데 여기에서 글자를 아무거나 써줍니다. 자, 이렇게 아무거나 글자를 쓰시고 글자를 조금 제가 크게 해볼게요. 이 별 정도의 사이즈에 맞춰서 글자를 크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글자를 큼지막하게 입력을 하시고, 근데 상태가 반드시 shape 상태여야 한다고 했죠. 근데 이제 글자 같은 경우에는 글자 스타일이지 이걸 깨뜨리기 전에는 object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모양 tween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글자를 깨뜨려 줍니다. 입력을 마치셨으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깨뜨리기, 바로 분리 메뉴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Break Apart라는 메뉴를 컨트롤 B를 통해 분리를 실행해 주셔도 됩니다. 적용하시면 글자가 깨어지죠. 깨어지면서 속성을 보시면 모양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모양으로 깨어졌을 때 스테이지 상에서도 보여지는 모양이 달라집니다. 글자가 아니라 글자 자체 점점점점 이렇게 생긴 것은 모양으로 바뀌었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별도 만들어졌고 글자 D자도 만들어졌습니다. 오십 번 프레임에서는 앞에 있는 별은 지워주셔야죠. 그래서 자, 일 번 프레임에서는 별이 나타나고 오십 번 프레임에서는 D가 나타난다. 근데 이 중간에다가 shape tween을 우리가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여서 모양 tween 만들기 이 메뉴를 수행해 주시고요. 보시면은 다시금 변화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별 모양에서 우리가 자세히 보기 위해 layer 일의 눈은 잠깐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이만 나타나는 상태로 별의 모양 tween을 주니까 어떻게 변할까요? 일 번 프레임에 playhead를 놓고 엔터를 눌러봅시다. 자, 이렇게 점차 텍스트로, 별이 텍스트로 바뀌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나요? 자, 이런 식으로 신기하게 모양과 모양이 바뀌는 애니메이션, 이것이 바로 shape tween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이 연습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pe Tween 완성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로 미리 보기를 하면 에스더블유에프로 실제 미리 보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Shape Tween을 제작하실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Shape Tween, 모양 tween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해당 문서를 저장하고 닫아주시고 새로운 예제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preset 점 에프엘에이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다양한 애니메이션 기법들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모양 tween이라든지 또는 frame by frame 애니메이션, classic tween, 그리고 모션 tween 이런 방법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Shape Tween까지, 즉 모양 tween까지 우리가 다양한 방법을 시도를 해보았고요. 여기 이 예제에서 우리가 작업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모션 preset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자동으로 움직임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background layer를 잠궈주세요. 그 다음에 layer 일을 보시면 자동차가 들어있는데 이 자동차 지금 현재 아무런 모션도 들어있지 않고 속성은 동영상 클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Control Enter를 눌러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이 파일을 먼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고 모션 preset 완성본으로 이름을 먼저 지어주세요. 그 다음에 Control Enter를 통해서 미리 보기를 해보시면 자, 이렇게 불빛이 반짝이는 채로 가만히 있는 자동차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동영상 클립이라는 걸 배우진 않았는데요. 지금 가만히 있는 상태로 불빛만 깜빡이고 있는 게 계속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동차가 있는데 이 자동차를 우리가 특별한 움직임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내장되어 있는 모션 preset이라는 걸 활용을 해볼 겁니다. 자, 모션 preset을 꺼내볼게요. 윈도우 메뉴에 살펴보시게 되면은 모션 preset이라는 메뉴를 위에서부터 보실 수 있습니다. 모션 preset을 클릭하고 보시면은 여기에 여러 가지 메뉴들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기본 preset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해서 확장해 보시면 상당히 많은 수의 preset들을 볼 수 있습니다. 플래시 자체에서 내장된 어떤 움직임 자동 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layer 일에 있는 자동차를 선택 tool로 선택하시고요. 이 모션 preset 부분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 봅시다. 뭐 위쪽으로 들어오기 제일 위에 있는데 이걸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진다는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보내기, 중간 탄력 곡선, 오른쪽 들어오기, 투디로 확대, 쓰리디로 확대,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는 거라서요. 우리가 이 리스트들을 보면서 마음에 드는 옵션을 선택해서 이 자동차에 적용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도 있고 통통 튀는 것 같은 애니메이션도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자동차에 가장 어울릴 만한 것을 적용해주면 됩니다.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이것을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자동차가 모션 프리셋에 나타나는 이 미리 보기 같은 형태로 움직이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역동적으로 움직이기를 선택한 후 오른쪽에 하단에 있는 적용 단추를 클릭. 그러자 이렇게 자동차가 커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이 적용되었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레이어 일이 뭔가 모양이 좀 바뀐 걸 보실 수 있고 일 번, 오 번, 십 번, 십오 번, 이십 번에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동으로 엔터를 눌러 확인하자면 자동차가 이렇게 울록볼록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미 만들어진 모션 프리셋을 토대로 물론 여기에서 자유 변형 도구를 가지고 줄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를 다 선택해서 여기에서 모션 프리셋을 가지고 자동차 크기를 줄여줍니다. 일 번이고요. 오 번에서도 자동차 크기를 조금 줄여주시고요. 십 번에서 줄여주시고 십오 번에서 가장 커졌을 때인데 여기서도 자동차를 줄여주시고 이십 번에서도 자동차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션 프리셋을 통해서 우리가 변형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마지막 프레임까지 늘려주어야 하는 작업이 필요하죠. 백그라운드 레이어 선택해서 이십사 번 프레임에다가 에프 오를 눌러 프레임 삽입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자면 자동차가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모션 프리셋을 통해서 어, 재밌는 모양을 연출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다른 다양한 모션 프리셋들이 존재하고 우리가 원하는 프리셋을 언제든지 이용하여서 적용하고 또 그것을 변형하여 우리는 쉽게 재미있는 모션들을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아니라 공, 공과 같은 형태라면은 우리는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내리고 퉁퉁 튀는 듯한 모션 프리셋을 사용해서 우리가 실제로 표현하기 어려운 디테일함도 표현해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모양 tween, 모양 tween을 주는 방법과 뿐만 아니라 모션 preset을 사용해서 기존의 모션 tween 방식으로 재미있는 효과를 자동으로 넣어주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Control Enter를 통해서 미리 보기를 해봅시다. 자, 그럼 자동차가 깜빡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 조금 더 생동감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스크 애니메이션이라는 기법에 대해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양한 tweening 종류들을 이제까지 하나하나 예제를 통해서 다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활용도가 높게 많이 사용되는 애니메이션 중 하나는 바로 마스크 애니메이션입니다.
마스크라고 하면은 어, 일반적인 그래픽 툴에 대부분 존재하는 개념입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플래시가 아닌 다른 그래픽 툴을 다뤄보셨다면은 이 마스크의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스크라는 것은 이렇게 어떠한 정말 마스크를 씌운 것과 같이 해당되는 영역을 지정을 하고 그 부분에만 개체가 보일 수 있도록 개체를 나타내고 나머지는 숨기는 원리인데요. 바로 플래시에도 이러한 마스크 기능이 존재하고요. 이 마스크의 원리를 활용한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많이 빈도수 높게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라는 개념 한번 다시 한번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자면 어, 이와 같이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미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레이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배경이 되는 레이어와 그리고 글자가 입혀진 투명한 레이어가 있죠. 이 두 가지가 있을 때 상단에 있는 마스크라는 글자 자체를 마스크 작용을 하도록 하고 밑에 있는 나무 패턴을 그냥 오브젝트로 활용을 한다고 했으면 이것을 마스크 작용을 실행을 시켰을 때 우측에서 보여지는 것과 같이 하나의 이미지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틀이 된 마스크라는 글자 자체는 그대로 틀의 형식만을 가지고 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면의 컬러라든지 속성들은 다 사라지게 됩니다. 대신에 그 가운데 보여지는 것은 보여지는 내용은 하단에 있던 이 나무 모양, 나뭇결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틀은, 마스크는 틀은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고 밑에 내, 보여지는 내용물은 밑에 있던 레이어, 마스크가 적용된 레이어의 것을 가지고 와서 쓰는 부분이고요. 이 틀이 되는 부분에 마스크 영역이 씌워지기 때문에 나머지 바깥쪽 부분은 보여지지 않도록 숨겨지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스크 애니메이션의 원리를 활용해서 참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을 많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렇게 구역을 숨기는 것뿐 아니라 이 원리를 활용하고 여러 가지를 섞어서 복합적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어, 이미지 전환하는 애니메이션, 하이라이트 그 불빛이 핀라이트처럼 나타나게 되는 애니메이션, 어, 그리고 글자에 빛이 지나가는 것과 같은 애니메이션, 어, 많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들이 그 마스크 애니메이션에 의해서 나타나곤 합니다.
그러면 플래시로 돌아가서 우리가 마스크 내용들을 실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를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마스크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무비에 우리가 하나의 배경 사진을 놓고 그 사진을 부분 부분 비추어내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과 같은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새로운 문서를 만들고 사진 이미지를 가져와 배경으로 만들고 거기에서 마스크가 될 애니메이션을 직접 만들어 보는 방식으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액션 스크립트 삼 점 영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배경이 될 사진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진을 가져올 때 어떻게 가져왔었죠? 파일에 가져오기 메뉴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라이브러리에 보관만 하시려면 라이브러리 가져오기를 누르시고 스테이지에 바로 나토, 나타나면서 라이브러리까지 등록되도록 하시려면 스테이지로 가져오기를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R로 지정이 되어 있죠? 클릭하여 눌러보세요. 자, 가져오기를 실행하고 있고요. 우리 현재 예제 폴더 안에 선물 배경 제이피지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열기 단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기 단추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선물 배경이 스테이지 자리를 잡았어요. 라이브러리에도 선물 배경이 등록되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 크기를 선물 이미지에 맞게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크기를 안에 들어있는 이미지 사이즈에 맞게 변경하는 방법 저희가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배운 것을 한번 기억해내면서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실행을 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먼저 스테이지를 클릭하죠. 그러면 속성 부분에서 스테이지 관련 속성으로 변경이 되는데 이때 스테이지 크기가 있습니다. 현재 기본 오백오십에 사백으로 되어 있는 스테이지 크기, 여기에서 오른쪽에 있는 문서 속성 편집 단추를 눌러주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지 크기의 우측에 있는 내용의 일치 단추를 누르는 겁니다. 내용의 일치를 클릭하고 바로 확인 단추를 누르시면 이 스테이지가 이 안에 들어있는 사진 사이즈와 똑같이 자동으로 변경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 크기가 몇이죠? 이제 속성이 변화되었어요. 크기는 사백오십에 세로 삼백육 픽셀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마무리하였고요. 저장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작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